건의사항이 있습니다.
공공의 이익에 관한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한번 기회를 주시죠. <laughs>
네, 저 파란색 조끼 입으신 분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듣고 이제 대통령님의 말씀, 마무리 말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엊그제까지 단식투쟁을 하고 온 해양수산부 노조위원장 윤병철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laughs>
먼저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대통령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해양 강국이라는 꿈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제2 성장 엔진을 마련한다게 돼서 저희 해수부 직원들은 꿈에 부풀어 있습니다. 그러나 좀 아쉬운 점은 현재 아침에 뉴스에도 봤는데 산업부를 해수부에 달라니까 그건 안 된다 해서 마치 해수부와 산업부 행결위 같이 보이는데 제가 왜 가져오는데 그 부분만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박의 가격은 50%가 장비입니다. 엔진하고 해양 시스템인데 국산화 장비는 거의 없습니다. 현재 그 일본과 유럽이 전부 장비들을 점령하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에탄올이나 이런 에너지로 에너지 전환과 친환경 자율선박으로 지금 변화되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해수부가 산업부에 이런 플랜트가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선박을 세계 강국 세계 1위로 건조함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 이런 제대로 된 기자재 연구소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이것을 국가에서 조금만 예산을 투입한다면은 이런 앞전에 정부에서도 녹색 성장 친환경을 강조하면서 관공선 선박에 친환경 선박이 아니면 예산을 안 줬습니다. 그런데 이게 없기 때문에 전부 수입산으로 대체하고 오파상에 배만 불리고 외국 업체로 하는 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많은 국내 업체들이 중소 작은 업체에 대해서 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건의했는데 앞으로 국산화 전략에 대해서 적극 지원해 주시길 부탁하고, 이 부분은 대통령님께서 해수부가 세종에 있으면 100이라는 효과를 나타내지만은 부산에 오면 만이다. 그렇습니다. 해양 플랜트가 산업부에 있으면 1000이지만은 우리 해수부로 오면은 부산에 오면은 만, 2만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성장과 어디가 효과가 있는가 이 부분을 대통령님께 결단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두 번째입니다. 수산이 좀 소외됐다고 하는데 현재 저희들이 부산으로 이전하면서 대통령님, 우리 장관님과 차관님이 국제회의라든지 또 법안이라든지 여러 가지 행사 참석이 많습니다. 그래서 행정 공백들이 많아서 저희 간부들이 국회나 서울에 가서 보고하는 상황이 많습니다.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복수 차관제를 둬서 업무를 분담하면 효율적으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후쿠시마 오염수 때문에 엄청 국민들의 식탁에 불안이 있었는데 수산은 국민의 먹거리이자 국가의 식량 안보 전략입니다. 그런데 정원 한 명을 못 구해서 수산 동식물 전문가를 구해야 되는데 수의사를 한 명 하는데 행안부의 담이 너무 높아서 인원을 못 구하고 직원들의 연가 보상비를 해서 임기제 근로자로 지금 몇 년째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민들의 안전과 중국어선을 단속하는 LNG 선박을 3,000톤짜리 지금 건조하는데 1,000톤짜리 선박 인원하고 인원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배는 365일 직원이 상주해야 되는데 폭발 위험성도 있고 하는데 지금 배가 시운전하고 있는데요. 조선소 하고 있는데 어제 밤새도록 새벽 3시까지 직원들이 하소연하고 위험이 상존돼 있다. 이런 부분을 말씀했는데 마지막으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통령님께서 우리 장관님한테 연내에 갈 수 있죠? 이렇게 물어보니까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공무원은 국가의 부름을 받아서 언제든지 달려가야 되고 국민의 공복으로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이제 신규자들은 전월세 계약이 1년 6개월 남았고 또 막 갓 그 고등학생이 된 학부모들 또 대학을 졸업해야 되는데 자녀만 세종에 놓고 부모만 와야 되는가 이런 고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그 부분들을 대통령께서 공약으로 내거신 주 4.5일제 근무를 해수부에 시범적으로 할 수 있는지, 또 하나 우리 박형준 시장이 모셨는데 조금 이따 박형준 시장한테 직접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해수부를 위해서 다 해주겠다가 아닌 어떠어떠한 것들을 전폭적으로 지지해주겠다, 약속하겠다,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싶고요. 우리 대통령님께서 이 자리에서 해수부 직원들 국가를 위해서, 국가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되니 국민을 당연히 너희 열심히 해 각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님께서 각 부처에서 해수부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좀 적극적으로 지원해라, 이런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다시 한번 감사드리는 거는 어제 지난주에 택시를 타고 서울에서 송정역으로 왔는데 택시가 기차 노선이 끊겼습니다. 택시를 타고 오는데 지하도에 물도 없는데 다 바리케이드를 쳤더라고요. 택시 기사님한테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 됐냐? 과거에는 물이 차거나 위험이 상존했을 때 하는데 지금은 사전에 미리 한다. 그래서 조금 불편하지만 국민의 안전하고 낫다. 또 일요일 날은 그랬습니다. 제가 단식으로 이제 한약방에 가서 보약을 먹는다 그러는데 한의사님께서 비가 오면 항상 큰 비가 안 와도 우리 집 앞에까지 물이 찬다. 이번에는 안 찼다. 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대통령님께서 홍수 났을 때 공무원들의 잘못으로 담배꽁초나 하수구를 미리 처리하지 않으면 그 잘못으로 국민의 피해보면 좌시하지 않겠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은 변화와 혁신의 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 변화와 혁신은 이 혁명보다 어렵다겠습니다. 그 혁신은 대통령과 우리 장관님, 또 각계각층의 지도자님, 우리 시도지사님들, 이런 분들이 선봉장에 서야만이 변화와 혁신은 있을 수 있습니다. 혁신은 밑에서 절대 되는 거 아닙니다. 가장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것을 저희들 공무원들도 명심해서 대통령님 국정 철학을 따라서 해양 강국 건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뭔 조끼 같은 걸 입고 계시길래 뭔 또 꼭 하실 말씀이 있을 것 같은데 보니까 노조위원장이셨군요. 네. <laughs> 네, 우선은 우리 박형준 시장님 언제 시간 되시면 뭐 당연히 하시겠지만 이제 해수부 직원들 부산으로 이전하면 뭐 각종 지원 정책 하시겠다고 언론에 말씀하신 걸 제가 봤거든요. 그건 나중에 따로 한번 시간을 한번 내서 한번 얘기해 주시고요. 집단 면담을 한번 좀 하셔가지고 좀 구체적으로 지원 방안을 같이 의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우리 해수부 소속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뭐 아마 아닌 밤중에 홍두깨 날벼락 같은 느낌이 드실 것 같아요. 실제로 해수부 옮긴다고 여러 사람들이 얘기해놓고 이때까지 몇 년 동안 사실 안 했죠. 그래서 아마 제가 얘기해도 뭐 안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가능성이 많은데, 어쨌든 저는 결정을 했으면 이걸 신속하게 이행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마 해수부 공직자들 입장에서는 그럴 것 같아요. 뭐 집 문제도 있을 뿐만 아니라 학생들 당장 학교 어떡하란 말이냐 뭐 얘기부터 여러 가지 불편함들이나 불이익이 사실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아쉽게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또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는 것처럼 전체를 위해서 개인 또는 특정 사람들이 특별한 희생을 치르면 그에 대해서는 또 상응하는 특별한 보상을 해야 그게 실질적으로 공정한 세상 아니겠냐라는 게 제 평소 신념이어서 우리 해수부 공무원들을 다른 공무원들과 다르게 또 세종으로 갔다가 또 부산으로 또 가게 되는 그런 이중의 불편함을 겪게 된 점에 대해서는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억울하지 않게 필요한 대책들을 충분하게 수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장관이 잘 하시겠죠.
예.
뭐 단지는 식군데 안 그래도 뭐 이미 다 약속한 것 같은데 보니까.
예. 예. 대통령 말씀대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하시죠. 억울하지 않게요. 또 흔쾌하게 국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조건을 잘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 예를 들면 해수부의 업무 범위에 관한 거라든지 해수부 조직에 관한 문제들은 이 자리에서 굳이 얘기 안 하더라도 필요한 조정들은 할 텐데 어쨌든 이것도 또 보는 입장에 따라 또 다를 수가 있어요. 제가 자주 우리 사회는 토론이 참 부족하다 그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냥 우리는 의견이 다르면 상대를 악마화하거나 제거할 대상으로 여기고 서로 논의해서 수용할 건 수용하고 조정해서 합일점에 이르는 게 아니라 그냥 일단 싸우고 보려고 그런 경향이 있어요. 저는 그게 아마도 우리 국민들께서 그런 게 아니고 국민을 대신하는 공직자, 정치인들이 맨날 하는 게 인정도 안 하고 상대가 뭔 얘기하면 왜곡 조작해가지고 과장해서 소위 허수아비 전법으로 없는 허상 만들어서 공격하고, 그러니까 또 섭섭해서 싸우고, 이걸 일상에서 보다 보니 그냥 그게 뭐 당연한 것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합리적인 사회는 그러면 안 되죠. 사람들은 의견이 다를 수밖에 없죠. 이해관계도 다 다릅니다. 또 생각도 다 다르죠. 똑같은 걸 보고도 전혀 다르게 생각합니다. 동전을 놓고 어떤 사람은 표면을 보면서 아, 동그랗네 이렇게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꼭 이렇게 보고 일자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거 두 개 다 봐야 되는데 자기가 보는 것만 옳다고 동그랗다고 우기고 일자라고 우기고, 그러다가 멱살 잡고 싸우고, 일자편 다 모여라, 동그라미 다 모여라 이래가지고 편갈라 싸우고, 심지어 제거하려고 하고, 이제는 그런 데서 좀 벗어나야 되지 않겠냐 생각됩니다. 인정할 건 인정하고 객관적 사실은 서로 존중해주고, 나하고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것도 다 용인해주고 서로 또 양보하고, 그러다 영 차이가 좁혀지지 않으면 그 아주 작은 간극은 이제 권한을 위임받은 사람들이 결정해줘야죠. 그리고 그렇게 결정나면 다 수용하고 또 다른 의제를 찾아서 가야지. 맨날 거기 모여가지고 매달려서 싸우고 죽을 때까지 거기 매달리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사실은 참 일부에서 보면 대통령이 뭐 저리 허망한 일을 하러 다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의견들 저한테도 국정을 이제 운영하는데도 도움이 되죠. 새로운 시각을 많이 발견합니다. 아, 그런 면도 있겠네. 그리고 우리 공직자들한테도 똑같은 걸 사실 보여주고 싶어요. 공직자들에게도 제가 관련된 민간단체, 민간인, 이해관계인들과 최대한 대화를 많이 하고, 우리가 행정을 할 때 공급자 중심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 뭘 하더라도 수요자, 진짜 이 나라의 주인, 국민 중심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자주 말씀을 드리죠. 행정하는 사람들은 아주 작은 것들인데, 근데 받는 사람 입장, 수혜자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마음의 상처가 되는 일들이 많죠. 그게 곧 배려이고 입장을 바꿔 생각하는, 내가 행정을, 국정을 나를 위해서 하느냐, 내 집단을 위해서 하느냐, 국민을 위해서 하느냐, 그 차이가 발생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연습을 좀 하자는 취지예요. 의견 다른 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질문하면 답을 막 해줘야 되는데 못 해줘서 미안합니다. 제가 오늘은 언제나 그렇지만 의견을 좀 모아보자. 그리고 제가 뭐 그걸 열심히 다 아는 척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제는. 선거 때는 그래야죠.
지금은 겸허하게 듣고 의견들을 잘 모아서 경청하고, 그래서 경청이라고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리가 이제 일을 하다 보면 누가 시킨 것만 하는 조직도 있고 안 시켜도 열심히 하는 조직이 있는데, 제가 이 부산에 간다고 했더니 우리 AI 담당 수석이 갑자기 어제 이런 것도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이렇게 들고 왔어요. 예산까지 막 얘기를 하던데 예산 내기는 빼고 이렇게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어차피 나 따로 한번 더 할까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오늘 한번 미리 준비한 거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AI 미래기획 수석 하정우입니다.
이 하정우 수석은 설명을 좀 해야 되는데, 연예인 배우 하정우보다 더 유명해졌다고, 그 인터넷 치면은 그 배우 하정우보다 더 먼저 나온다는데 사실입니까?
지난달까지 그랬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다시 <laughs> 네, 원상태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네, 곧 다시 복귀하기를 기대하면서.
네. 네. 네, 사실 대통령님께서 부산 타운홀을 내려가시게 되면서 기존의 여러 가지 비전이었던 해수부 이전, 그리고 HMM 이전, 그리고 부울경 지역의 메가시티 구상을 공약 때부터 천명을 하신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조금 더 인공지능과 어떤 첨단 기술을 활용을 했을 때 좀 더 큰 전략 산업으로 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희 수석실 그리고 정책실장 포함 정책실 전반으로 같이 논의를 했던 내용입니다. 현재 부울경 지역이 해운, 항만, 조선, 그리고 방산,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한 제조 역량이 굉장히 뛰어난데, 여기서 한 단계 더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활용될 수 있는 기술이 바로 인공지능, 그리고 데이터, 소위 말하는 인공지능 전환을 통해서 경쟁력을 훨씬 더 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말씀하셨던 해운, 항만, 조선을 인공지능을 통해서 훨씬 더 스마트하게 경쟁력 있게 해서 최첨단 조선, 해양, 항만 경쟁력을 키움으로써 글로벌 전체에서 어느 나라보다 경쟁력 있는 해운, 항만, 조선 경쟁력을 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통해 가지고 새로운 어떤 경쟁력 그리고 성장 동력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방산 측면에서 보면은 부산의 해군작전사령부, 진해의 해군교육사령부와 그리고 해군 해군사관학교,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 포항의 해병대 1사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소 말씀하셨던 한화라든가 삼성중공업, HD, 현대 조선소가 다 있죠.
이런 거기에 더해서 창원 사천 지역에 있는 많은 방산업체들이 있는데 여기서도 국방 AI 그리고 국방 AI 전환을 통한 또 새로운 산업 성장 동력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부울경 메가시티에서의 어떤 기존의 강력함에 더해서 인공지능과 이런 부분들의 어떤 해양 항만 특화된 AI R&D 센터, 그리고 해양 항만 혹은 해군 특화된 AI 데이터 센터, 그렇게 한다고 했을 때 이 해양 특화된 인공지능 R&D 전체 타운을 이 부울경 지역에 만들고, 또 부산은 그 부울경 메가시티 지역의 어떤 배후 도시로서 같이 밴쿠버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면, 또 인공지능을 통해서 기존의 강력한 컨텐츠적인 문화적인 요소인 영화제라든가 G스타 그리고 이런 것들을 포함한 여러 가지 공연 문화까지 같이 만들었을 때 부울경이 기존의 산업적인 기회를 훨씬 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래서 스마트한 해양 중심의 글로벌 메가시티 권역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사실 아직은 초기 단계 설계이긴 하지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훨씬 더 구체적으로 설계를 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잘 만들어진다면 수도권을 버금가는 글로벌 권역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 잘 준비해서 실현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하정우 수석 고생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얘기를 들어도 잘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예, 이제 주로는 우리는 하드웨어에 익숙해서 그런데 일단 하드웨어 얘기 중에 아마 김경수 위원장이 자기 소감 업무를 벗어나서 말씀을 안 하신 것 같은데, 예, 실제로는 부울경 동남권 메가시티를 만들려면 사실 교통망을 확충해야 되는데요. 예, 광역교통망, 그야말로 아까 말씀하신 자가용 없이도 편안하게 출퇴근할 수 있는 또 교통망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이게 부산, 울산, 경남, 이게 지금 출발지가 어디더라? 울산에서 양산, 부산까지죠. 예, 울산, 양산, 부산. 여기가 지금 7월 10일에 이제 예타가 통과돼서 이제 기본 계획하고 설계하고 하면 착공은 아마 30년이 넘어야 될 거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것도 좀 가능하면 좀 땡겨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건 귀에 딱 들어오죠. 근데 인공지능을 뭐 어쩌고 해가지고 사관학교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러니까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러나 실제로 매우 중요한 새로운 영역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온 국민이 AI 얘기하면 쉽게 알아들을 상황이 곧 도래할 텐데 그 점도 잘 준비해서 저도 교육을 잘 시켜주도록 하기 바랍니다. 하여튼 이제 살점을 붙이는 거죠. 이런 중추적인 이제 하드웨어에다가 이제 실제로 앞으로 AI를 중심으로 하면 첨단 기술 산업으로 지역 경제 생태계를 대전환한다. 전환을 해서 저번처럼 망치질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 눈으로 보고 경험을 가지고 손으로 망치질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활용해서 인공지능 시스템으로 제조업을 인공지능화한다. 그래서 생산성을 대대적으로 확충을 해야 이제 새로운 기회도 생기고 국제적 경쟁력도 생기지 않겠냐, 뭐 그런 말씀 같아요. 그러려면 상당한 투자가 필요한데 투자 금액도 다 써놨지만 제가 그건 나중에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을 해보면 제가 이런 얘기를 해보면 사실 할 말이 너무 많으시죠. 여러분들 아마 뭐 평소에 생각하고 있던 거, 막 답답했던 거 뭐 끝이 없을 겁니다. 다 이해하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이진수 대행님,
예.
네.
오늘 상정된 법안 공청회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특히 검찰청 폐지법이 있거든요. 국민주권 정부의 초대 차관이신데 검찰청 폐지 법안에 찬성하십니까?
이 점에 대해서 법무부는 대통령님의 공약사항인 수사기소 분리를 위한 구체적인 검토와 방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수사기소 분리하려면 검찰청을 폐지해야 되거든요.
네.
공소청법과 중대범죄수사청법으로 나뉩니다. 그러면 검찰청 폐지 법안에 찬성하십니까?
제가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는 장관님께서 부임하시면 법무부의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차관 의견을 말씀하시라는 거예요. 대행이시잖아요. 법무부 입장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폐지 법안에 찬성하시냐고요.
그러니까 이 법안에 대해서 지금 장관님께서 지금 취임하지 않으신 상태에서 제 법무부 차관으로서 법무부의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난 화요일 처음 나오셔서 답변하시는 거 봤는데요. 차관으로 임명되셔서 본인도 당황하셨을 것 같습니다. PPT 좀 띄워주세요. 본인이 관여하신 대검의 대통령 석방, 내란수괴 윤석열 석방 항고 포기, 대검 부장회의요. 전원이 찬성했거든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날 부장회의 참석한 사람들, 저 사람들 맞습니까? 저 중에서 한 명은 참석 안 했다는데 누군지 아세요? 차관은 뉴스데스크에서는 찬성했다고 나오거든요. 맞습니까?
제가 내부 회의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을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만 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석방 당일의 회의에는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참석했어요? 안 했어요? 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아, 저때 노만석 지금 대검 차장은 참석했겠네요, 그러면. 이번에 대검 차장 됐던데, 검찰의 2인자, 노만석 차장이요.
제가 그때 참석하지 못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답변드릴 수가 없습니다.
몰라요? 한 명이 참석 안 했기 때문에 노만석 대검 차장, 이번에 신임 차장은 참석한 것 같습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자, 그러면 저기 앉아 계신 법원 행정처장님이 법사위 나오셔서 내란수계 윤석열 석방하고 나서 지금이라도 상급심 판단을 받아야 된다, 항고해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나서도 두 번째 대검은 항고 포기 입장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그때 보시면 일일이 심우정 총장이 간부들한테 개별 의사 물어가지고 결정했다고 되어 있거든요. 이때는 찬성하셨겠네요. 그러면 내란수계 풀어주라고 하셨습니까?
제가 내부 회의에서 건의드리거나 의견 개진을 했던 내용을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내란 수계를 풀어줬냐 안 풀어줬냐, 거기 찬성했냐 안 했냐는 중요한 얘기예요. 본인이 내란 수계 풀어주는데 가담을 했는지 수사 대상인지를 지금 묻는 겁니다.
제가 거기에 대해서 제가 그 당시 어떤 의견을 개진했는지 말씀드린 건 적절하지 않습니다만 제가 현 시점에서 제 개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석방 문제는 변론으로 하더라도 즉시 항고 제기 또는 항고 제기를 통해서 상급법원의 판단을 받아볼 필요성이 있었다는 것이 지금의 제 의견입니다.
찬성이었습니까? 그러면 왜 심우정 검찰총장이 왜 본인이 직을 걸고 반대 안 했습니까?
예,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거기 가담하신 거예요. 심우정의 참모였잖아요. 이제 와서 딴소리 합니까?
제가 참모로서
다음 거 보여주세요. 본인이 명품백 무혐의 수사지휘한 거 맞죠?
명품백 사건에 있어서 총장임을 보좌하는 지위에 있었습니다.
다음에도 시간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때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국민을 대비해서 본인의 과오, 신임 검사로서 본인이 잘못했던 검찰권 남용에 대해서 사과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서 사과할 생각 있습니까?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